The Royal Rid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럭셔리와 혁신, 그리고 진정한 자동차 품격이 만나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언이며 기술과 예술의 결합이자 미래를 달리는 조각품입니다. 2026 제네시스 G100, 제네시스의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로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다시 쓰는 존재입니다. 이 차량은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존재감 그 자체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자동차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100 위 디자인은 미래적인 아름다움을 그대로 구현해냈습니다. 길고 낮은 차체 라인, fastback 스타일의 roofline, 그리고 조형미가 뛰어난 전면 그릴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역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 이 가장 완벽하게 구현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면은 완전히 통합된 실대형 그릴과 초슬림 quadline LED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flush door handle과 유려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22인치 터빈 스타일 휠이 장착되어 정지해 있어도 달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은 full wide LED light bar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며 차량의 존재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대시보드, 실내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대시보드는 곡선형으로 유려하게 설계되었으며 운전자 앞에는 38인치 OLED curved 디스플레이가 펼쳐져 인포테인먼트, 계기판, 공조 시스템까지 모두 통합되어 있습니다. 소재는 친환경 고급 가죽, open pore wood, 알루미늄 등 최고급 마감재가 사용되었으며 한국의 전통미가 현대적인 감각으로 녹아들어 있습니다. 시트는 통풍, 마사지, 전자동 reclining 기능을 갖추었으며 특히 뒷좌석은 1등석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독립적인 조명 설정, 오토만, 개인용 터치스크린까지 갖추어 최고 수준의 탑승 경험을 선사합니다. 기술 역시 최첨단입니다. G100에는 레벨 3 플러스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음성, 터치, 얼굴 인식까지 가능한 AI 비서가 탑재되어 있어 차량과의 상호작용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사운드는 28개의 스피커가 장착된 뱅앤올룹슨, 뱅 앰퍼샌드 올러프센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으로 구현되며 능동형 noise canceling 기능과 acoustic glass를 통해 거의 무음에 가까운 조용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도 주목할 만합니다. G100은 제네시스 최초의 full-size 전기 플래그십 세단으로 차세대 eGMP Ultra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Dual motor AWD 시스템은 약 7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5초면 충분합니다.
배터리는 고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1회 충전으로 최대 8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800V 급속 충전 기술 덕분에 10%에서 80%까지 단 20분 만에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운행도 걱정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예측형 에어 서스펜션과 스마트 댐핑 시스템이 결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편안한 모드에서 스포트 모드로 전환하면 차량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며 안락함과 민첩함을 모두 갖춘 다이내믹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도 고려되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재활용 소재가 활용되었고 차량 생산 과정에서도 지속 가능한 에너지가 사용되었습니다. 제네시스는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안전 기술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리더, 레이더, 360도 카메라가 통합된 차세대 제네시스 세이프티 시스템은 충돌 방지, 사각지대 감지, 자동 차선 변경 등 최첨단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소유 경험 또한 특별합니다. G100은 디지털 키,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홈 서비스 픽업, 그리고 private care 프로그램까지 제공되어 차량을 넘어서 하나의 라이프스타일로 자리매김합니다. 2026 제네시스 G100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프리미엄과 기술, 미래지향적인 가치가 한데 어우러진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입니다. 이 차량이 럭셔리 전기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될까요? 저희 The Royal Rides의 판단은 단연코 그렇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특별하고 멋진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럭셔리의 진정한 의미를 달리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라이드는 언제나 로열하게.